똥티했습니다. 와, 오늘은 여기 아홉산숲 제 쪽에 놀러와서.
아홉산은 세 번째 놀러 왔네요.
네, 맞아요.
오늘도 날씨가 좋아서 예, 대나무 숲이 이렇게 돼 있고요. 진짜 날씨 좋아요.
오늘은 토끼 먹이를 줄 거예요.
네.
Let's go.
이렇게 대나무 숲이 있어요. 토끼들도 있고, 여기 하얀 토끼들을 있고, 토끼 먹이를 주려고요.
여기는 대나무가 있습니다.
토끼들이 대나무를 잘 먹네요.
이 대나무를 따볼게요. 따주세요.
조심. 네, 대나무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여기서 영화도 찍고 했었다는 것
토끼가 먹어. 토끼가 먹기도 좋습니다. 토끼가 어떨 때는 뒤에서 지도 나와요. 그쵸?
같아요. <laughs> 토끼가 맛있는 풀이 많이 있나 봐요.
여기다가
이 풀이 맛있어서 대나무 풀을 오늘 좀 별로 안 먹네요.
맞아요. 먹으세요.
<laughs>
먹으면 해주세요. 토끼가 먹고 있습니다.
왔어요? 왔어, 먹네.
냠냠냠냠. 귀엽지, 귀엽죠. 토끼가 아주 예쁘게 먹고 있습니다. 토끼는 대나무 잎보다 여기 더 맛있어요. 이렇게. 예. 얘는 안 먹어요.
세 번째 왔으니까 여러분들 예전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들이 노는 데도 있고요. 입장료는 5,000원이고 아이들도 그렇고요. 할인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좋네요.
자, 또동이 엄마 주세요. 그러면은 주는 걸요?
네.
와, 엄마 누가 줬어요. 토끼가 먹고 싶다고 이렇게 내립니다. 아주 크지?
잘 먹고 있습니다.
물론 더 좋은 산과 산책길은 많지만 여기 있는 이제 아이들이 놀 수 있게 조그만 놀이터와 이 동물들을 좀 키워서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해서 계속 오게 되는 것 같아요.
토끼니야. 안녕. 토끼가 아주 귀엽게 먹고 있어.
공기는 좋거든요.
토끼는 이렇게 잘 먹는답니다, 여러분. 토끼를 보고 싶다면 아홉산숲에 오십시오. 혹시 또동이를 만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확인할 겁니다. 진짜 먹으세요. 끼리끼리
네, 그러면 이제 영상 마무리 해주세요.
잠시만요.
한번 보세요.
잠시만요. 저기에서 여러분 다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또 이제 입구와 출구 쪽인데요. 앞에는 아이스크림과 간단한 커피를 팔고요. 그리고 하얗게 꽃이 목련과 동백꽃이 피었고요. 이 나무 두 개가 합해서 자라는 연리지 나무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몇 년이 됐어요. 몇백 년이 된 것 같은데 이렇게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한 100년 정도 된 배롱나무인데
영양분을 같이 주고받고 하고요.
나무가 두 개인데 한 개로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일로 와봐요. 그리고 요건 거북이 등껍질 나무예요.
네, 대나무인데 좀 특이하게
봐봐요. 저기 거북이 등껍질 잘 한번 없죠?
거북이 등껍질처럼 모양이라 해서 구갑죽이라고.
이거는 요것도 똑같이 아까는 그거랑 거북이 나무고요.
여기는
요거는 검정색 나무예요.
검정색이라서 까마귀 옷재 까마귀 색 오죽이라고 그래요.
요거
검정색 줄.
물컴실한 건 아닙니다.
네.
저기 보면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영상 마무리 해줄까요?
자, 그러면은
빨리 마무리 해주세요.
자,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또동TV 꼭 구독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또동TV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꾹꾹.